할렐루야. 복되고 즐거운 거룩한 주일입니다. 지난 한 주간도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가정과 삶의 자리에서 하면서 믿음을 전하기를 힘쓰고 다시금 예배의 자리 가운데로 나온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과 우리를 향한 그 분명한 뜻을 깨닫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 주님의 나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주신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곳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태백 지역에 산불이 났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천십구 년도에 속초에 살면서 속초 고성 지역에 산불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산불로 인한 큰 피해가 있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았고 진화의 작업들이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었습니다. 약 여섯 시간이 지나고 주불 진화를 마무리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지키고 또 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비가 내렸습니다. 참 감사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왜 태백하면 산불이 잘 안 난다라고 하는 그런 말들을 계속 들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산불이 난 것을 보면서 우리의 생각, 우리가 알고 있었던 모든 상식들을 뛰어넘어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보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생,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어 살아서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그 역사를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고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말씀을 주십니다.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힘써 살아가며 주님의 거룩한 뜻을 증거하는 거룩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삶의 모든 자리에서 일하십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삶의 모든 자리에서 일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룻다와 욥바에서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는 일을 하셨습니다. 이 과정에 베드로를 사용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이야기를 지난주부터 살피면서 사울의 이야기가 바로 이어지지 않은 이유에 대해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가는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그 사역의 방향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기 위함임을 생각했습니다. 지난주에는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한 방향이, 방향이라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것에 이어서 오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방향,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방향이 우리 베드로와 바울의 사역의 방향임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이것을 확인할 때에 하나님은 베드로를 욥바에서부터 가이사랴로 옮겨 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 백부장인 고넬료의 집에 베드로가 가게 하셨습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으로 가는 과정과 그 배경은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앞선 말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잠시 간단히 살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고넬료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권위가 있고 위엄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고넬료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기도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또 말씀대로 구제하는 일에 힘쓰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 고넬료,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보시고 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천사가 고넬료에게 말했습니다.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를 청하기 위해서 고넬료는 사람들을 보내게 됩니다. 이런 일이 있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그릇 같은 것이 보자기 같은 것에 쌓여져 묶여서 내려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배가 고픈 그런 상태 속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그 그릇 안을 보니 여러 짐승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짐승들은 율법에서 부정하다라고 여기는 그런 짐승들이었습니다. 그런 짐승들을 보고 있는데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베드로야, 잡아서 먹어라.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속되게 하셨고 속되다고 하셨고 깨끗하지 않다고 말씀하신 것들을 결코 먹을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하늘에서 다시 한번 소리가 들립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소리가 들리고 그릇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런 일이 세 번 있게 됩니다. 이런 환상을 보고 베드로는 고민했습니다. 과연 이게 무슨 뜻일까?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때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도착해서 베드로를 찾았습니다. 성령님께서 베드로에게 감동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고 이들과 함께 가라라고 주님께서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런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걸음을 옮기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베드로가 이 걸음을 옮기는 데에는 굉장히 큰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또 자신의 생각에 대한 포기가 필요했습니다. 율법에서 베드로는 전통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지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믿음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리고 그 민족이 모르는 사이에 하나의 편견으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그 편견에는 이방인에 대한 생각도 포함되어져 있었습니다. 율법을 따르지 않고 율법을 지키지 않는 이방인, 그 이방인들을 불결하게 여겼습니다. 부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방 사람들과 같이 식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죄 가운데 나아가는 행동으로 여겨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과 가까이 하고 그들과 교제하는 것도 하지 않아야 하는, 지켜야 하는, 그 가까이 하지 않아야 하는 그런 모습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베드로에게 고넬료의 집으로 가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인과 함께 하라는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 전통에 따르자면 하나님은 이방인과 함께 계시지 않는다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베드로는 순종했고 고넬료의 집에 갔습니다. 그곳에 갔을 때에 하나님의 큰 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뜻을, 그 깨달음을 오늘 말씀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유대인으로서 베드로는 이방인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방인들 가운데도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든 나라 가운데, 모든 민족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교를 이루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선교, 이 하나님의 선교라는 말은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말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이 이방인 가운데서도 일하고 계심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신다는 그 놀라운 사실을 깨달은 베드로. 그의 깨달음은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은 가르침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들의 생각처럼 유대인들과만 함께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유대인들과 유대인들이 믿음이 있는 그 사람들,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 안에서만 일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생각을 뛰어넘어 역사하고 계셨고 모든 삶의 자리에서 일하고 계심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모든 삶의 자리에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역사하시고 일하고 계십니다.
이 한 주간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은혜로 인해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지 깨닫고 감동하고 감격 가운데 찬송하는 귀한 은혜가 삶의 자리에, 가정과 모든 걸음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겸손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겸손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모든 곳에서 역사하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고넬료도 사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고 베드로를 청한 모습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베드로도 고넬료도 순종해야만 했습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이 뜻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일이 더욱 온전하게 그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깨달아지게 되었습니다. 고넬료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백부장입니다. 권위가 있고 위엄이 있는 자입니다. 그런 고넬료는 사실 유대인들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도리어 유대인들이 고넬료에게서 도움을 받아야 하고 유대인들이 고넬료로부터 그런 어떠한 자비를 받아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고넬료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자신의 집으로 청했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순종하며 나아갈 때 베드로의 마음에는 여전히 편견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우리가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베드로는 하나님이 지시하셨기 때문에 지금 그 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 앞에 보게 되면 이십팔 절 앞에 보게, 보게 되면은 이방인과 함께 하는 것이 위법이다라고 하는 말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굳이 하고 있는 건 여전히 자기 안에 편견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방인과 함께 하는 그 모습이 죄를 짓는 것 같고 잘못하는 것 같지만 자기의 생각엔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순종해서 따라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하심에 베드로도 고넬료도 순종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그런 귀한 걸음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베드로나 고넬료나 그때 시대로 보자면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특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게 아닙니다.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초대가 되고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걸음이 될 수 있었던 게 아닙니다. 똑같은 죄인이고 똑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일하심, 이것을 깨달은 장소는 고넬료의 집입니다. 고넬료의 집에 가기 전에 이 베드로가 있던 장소는 욥바에 있는 무두장이의 집입니다. 무두장이는 가죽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짐승의 사체를 만지면서 그 껍질을 벗겨내고 그것으로 가죽을 만드는 사람. 그게 바로 무두장이입니다. 율법에 보게 되면 짐승의 사체, 짐승의 시체를 만진 사람은 부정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정한 사람이 무언가를 만지게 되면 그게 사람이 되었든 그게 물건이 되었든 모두 다 그 부정함으로 인해서 부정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무두장이의 집에 있습니다. 부정한 모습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 무두장이의 집에 있습니다. 무두장이가 만진 물건들을 만지게 됩니다. 무두장이와 함께 식사할 수도 있습니다. 무두장이가 하는 모든 일들을 바라보며 그 자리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모습이든 율법으로 보자면 베드로 역시 부정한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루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베드로의 부정함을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그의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 그를 붙잡고 있는, 올가매고 있는 모든 부정한 것들을 하나님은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 특별히 편견에 대해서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깨달음을 얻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걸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게 아닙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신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초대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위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나아가 우리 삶에 있는 편견들도 하나님은 깨끗하게 해주시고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그 삶의 자리에서 편견을 거두어 내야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편견을 거두어 내야 됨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편견이 있으면 하나님을 제한합니다. 편견이 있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을 이렇게 멀리 떨어뜨려 놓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편견은 반드시 허물어야 하고 주님의 은혜로 깨끗함을 받고 변화가 되어져야 됨을 우리는 기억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어떠한 편견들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삶으로 읽다라고 하는 책에서 이 편견들을 이렇게 설명하고 나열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다, 배운 것이 없다, 돈이 없다, 배경이 없다, 환경이 좋지 못하다라고 하는 듯 나 자신의 그 한계를 정하고 나 자신의 힘이 없다라고 연약하게 그렇게 위축되게 만드는 그런 제한되는 모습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한 결과인 나는 더 이상 안 된다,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다, 이건 내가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 또 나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저 사람은 가능성이 없다, 저 사람은 더 이상 안 된다, 저 사람은 할 수 없다 라고 하는 식으로 다른 사람들에 대해 평가하고 그 기준을 세우는 모습, 이것들이 편견이다라고 열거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안에는 이런 편견들이 너무나도 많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생각하지 못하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준을 가지고 선을 긋고 틀 안에 우리의 삶을 평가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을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방식들을 고집하며 다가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사람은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개성이 있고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모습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를 대하든 우리는 우리의 편견으로 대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그렇게 선을 긋고 제한하고 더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편견들을 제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같은 편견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으로 새로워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그 일하심에 순종하는 베드로도 고넬료도 똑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게 하셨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순종할 수 있도록 그들을 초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의 자리에서 기도를 멈추지 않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면 어렵게 생각합니다. 기도하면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기도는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고 선을 그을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 자신을 맡겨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우리 앞에 펼쳐진 일들을 맡겨 드리는 겁니다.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감당하겠다는 고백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역사하시는 주를 보기 원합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함께 계시고 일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에 겸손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귀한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도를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길이가 길고 기도를 뭐 길게 하고 짧게 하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해 정말 하나님을 향한 그 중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찬양이 넘치고 감사함이 가득한 그런 귀한 이 한 주간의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살아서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위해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이 예배 가운데 일하고 계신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기를 힘쓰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살기를 힘쓰는 믿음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더욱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도의 자리를 힘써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통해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귀한 믿음의 걸음들, 복음의 증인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입술의 고백과 삶의 모든 행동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